에이 일 조 이해솔, 조혜빈, 유령신부 에밀리입니다. 저희 작품이며 유령신부만큼 위력을 표현하기 위해 채도가 낮은 파란 여성을 선택했으며 파란색이 주는 의미를 담아 우울함과 슬픔을 더욱더 연상시킬 수 있게 더욱더 돋보이게 표현했습니다. 허리 쪽 코르셋에 꽃과 부재료를 사용해 유령처럼 보이게끔 제작하였습니다. 저희 조는 주제꽃은 클레멘티스, 양귀비, 수국, 거베라, 남천가지이며 부재료를 사용하여 다리 쪽에 있는 큰 링을 만들었으며 그 안에서는 꽃과 부재료로 자유롭지 못함을 표현하기 위해 링을 제작했습니다.
순 우리말인 나빌레라는 나비 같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발레리나의 춤추는 모습이 마치 나비를 연상시켜 조면을 접목해 은은하면서 조화로운 분위기를 강조했습니다. 영롱함과 우아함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홀로그램 천을 주로 사용하였고 치마 부분엔 조화와 천으로 흩날리는 느낌을 주는 동시에 리본을 달아 사랑스러운 느낌을 더하였습니다. 꽃은 제스처로 나비 같다는 속명을 갖고 있는 호적과 반달을 주로 사용하여 디자인하였으며 상의의 앞에 나비 부착
발레복 중 춤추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곡선적인 디자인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자주색과 보라색을 통해 꽃의 화려함과 발레의 우아함을 표현하였고 핑크색으로 여성스러움과 사랑스러움을 더해주었습니다. 부자재로는 습자지와 보루를 사용하여 꽃을 만들어 꽃의 왈츠라는 곡에 톡톡 튀는 발랄함과 다양한 느낌이 나도록 하였습니다. 이 조의 메인 재료는 거베라, 실거베라, 리시안셔스, 천일홍입니다.
자연을 지키고 보존하는 요정으로 자연에서 얻은 재료들로 옷을 만들어 입는다는 느낌의 디자인을 떠올렸습니다. 날개는 와이어로 제작하여 팅커벨의 자유로움이 느껴지게 하였고 이끼로 요정들이 날 수 있게 도와주는 요정가루를 표현하였습니다.
드레스의 치마 부분은 자이언트 플라워를 이용하여 팅커벨의 작은 크기를 나타내었고, 상의 부분은 편백, 강아지풀, 줄맨드라미 등 생화를 이용하여 자연의 싱그러움을 나타내었습니다.
해파리에 쏘여 환각을 보는데 극 너무 아름다운 환상이라면 해파리 또한 아름다운 환상 홀로그램 천과 수국을 활용해 신비롭고 아름다운 이미지를 표현했으며 촉수는 리본과 생화를 사용하여 해파리 특유의 하늘하늘하고 환상적인 이미지 화이트, 블루, 퍼플 컬러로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예, 강장동물 화이팅!
곧 오는 할로윈을 맞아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마녀의 모습을 형상화하였습니다. 직접 만든 모자에는 둥근 플라스크를 붙여 마녀가 물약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화관처럼 꾸민 꽃으로 싱그러움을 표현하며 상의에서부터 치마까지 덩쿨이 이어지도록 만들어 자연에서 살아가는 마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치마는 와이어로 틀을 잡고 핫파스를 붙여 귀여운 모습을 추가해 마녀라는 이미지가 친근하게 보이면서도 귀여운 느낌으로 표현하였고,
밤하늘에 아름답게 떨어지는 유성을 보며 저희는 소원을 질문합니다. 유성 속에 담겨진 소중한 사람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디자인하였습니다. 우리의 유성에는 졸업 후에 우리가 나아갈 서로 다른 길에서 잘 나아가길 바라는 소망을 담았습니다. 상체의 두름천은 밤하늘을, 그 위로 떨어지는 유성을, 아래에는 행잉을 사용해 수많은 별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주로 화이트, 블루 컬러의 꽃을 사용하였으며 직선 위주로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저희 조는 서부를 모티브로 한 작품입니다. 서부의 카우보이들의 밧줄 등 색감과 질감을 이용해 꽃으로 재해석하고 디자인한 작품입니다. 어깨로 밧줄 형태와 꽃을 사용하여 어깨에 서부의 갈색 포인트를 주는 레드로 표현해 색감을 표현하였습니다. 갈대 생화와 조화, 그리고 프리저보드를 가지고 서부의 색감 이미지를 확실히 보여주도록 디자인을 구성하였습니다. 프리저보드와 조화, 그리고 생화 가지고
저희 작품의 주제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하트 여왕입니다. 하트를 강조시켜 주제를 부각시킨 데 집중하기 위해 어깨에서부터 머리 위까지 크기인 하트 틀을 제작하여 부착하고 마찬가지로 하트 환대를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하트 여왕의 위엄과 풍성한 치마폭을 나타내기 위해서 굵은 와이어를 치마를 중심으로 사방으로 높낮이를 주어 넓게 틀을 만들었고, 작품을 구성하는 재료는 심플인 붉은 장미와 다양한 그린 소재를 사용하였습니다.
물속에서 힘차게 날아오르는 청룡의 신비로운 기운을 표현하였습니다. 동양의 전설 속에서 신비로운 존재인 청룡은 힘과 권력을 상징하고 청룡의 해인 올해를 기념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와이어를 사용하여 청룡의 뿔을 제작하였고 마치 자연의 생명력이 물에서 튀어오르는 것처럼 표현하기 위해 물을 꽃으로 대신 표현하였습니다. 소재는 수국, 왁스플라워, 옥시, 용시약 등을 사용하였습니다.
전래동화 여우누이를 모티브로 만든 작품이며 머리에 모자부터 꼬리로 연결되도록 디자인을 고안하였습니다. 느낌이 살아나게 디자인하였습니다. 여우누이의 여우에 보이게끔 하였습니다.
작품의 주요 주제는 가을입니다. 여름의 생동감을 지나 성숙고 차분함으로 저어드는 가을의 실감을 표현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제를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가을에 흔들리는 꽃에 영감을 받아 가을바람을 제, 작품의 제목이자 컨셉으로 정하였습니다. 사용하였습니다. 사용한 생화 소재로는 장미, 청일홍, 홍가시, 왁스플라워 등입니다.
나비의 모습이지만 핑크빛을 더해 밝아 두껍게 제작했습니다. 드레스에도 나비의 느낌을 더하기 위해 나비 모형을 붙여줬고, 날개에 꽃과 부재료를 작고 큰 걸로 포인트를 각각 줘서 우아하게 저희 주제를 더욱 돋보이게 제작했습니다. 저희 조의 주된 재료는 미니장미, 달리아입니다. 부재료는 나비 모형과 실로 엮어 만든 날개를 표현하고 치마의 앞부분을 부직포를 이용해 프릴 느낌을 더해서 아기 같은 귀여움을
이시은, 나채은, 임성은의 신인류입니다.
밴드 신비타계를 모티브로 한 작품으로 금속과 플라스틱 등 인공적 소재를 메탈 포인트를 중심으로 검정색과 은색을 사용하여 미래적 옷의 소재로는 피브이씨 비닐과 오로라 천을 사용하여 유연함과 투명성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차갑고 도시적인 분위기를 주었습니다. 안스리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모델분들은 모두 나와주세요.
될까요?
정호야, 조금만 옆으로. 조금만 옆으로. 조금 앞으로. 앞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조금 앞으로 나오셔. 앞으로. 하트 앞으로. 하트 앞으로.